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 북한에서 부모를 잃고 홀로 남은 아이들은 충분한 보호와 돌봄을 받지 못한 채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품으시고 마음의 사랑과 위로를 채워주시기를 기도합시다. 기도 제목입니다. 보호받지 못한 북한의 고아들을 지켜주소서. 상처받은 아이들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장애와 가난 속에서도 주의 돌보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정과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